안녕.
왜?
이제 이거 안 넘어간다, 가령아. 이건 없어. 이건 없어. 끝났어. 뭐, 봄나들이 가요. 봄나들이 가요. 가령이. 친구들이 봄나들이 가는 거야. 아, 봄나들이 가요. 봄나들이 가요.
이거요.
그거 보자. 가령이. 소원을 담아 연을 날려요. 이러네. 소원을 담아 연을 날려요. 자, 어머나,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아 이런다. 새해 가령이도 복 많이 받아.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지내고, 동생들하고도 사이좋게 지내고, 음? 그러면서 어머, 얘네들은, 어머, 둘이는 또 태권도 한다. 태권도. 태권도 배우고 싶다고 이야기했어. 그래서 조아는 키가 쑥쑥 크고 싶다고 이야기했어요. 나는 변신 로봇이 되고 싶어요. 로봇을 많이 모을 거야. 로이도 새해 소원을 말했어요. 볼까요? 어머나, 그럼 우리 소원을 담아 연을 만들어서 연을 날리자 그랬어. 연을 날리자. 사각사각 종이를 자르고 연을 만들었어요. 와, 친구들이 커다란 연의 소원을 쓱쓱 그렸어. 여기다 그림을 그렸어. 가령이는 무슨 소원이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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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령이는 무슨 소원이 있어? 서아는 태권도 배우고 싶다 그랬고, 로봇을 모으고 싶다 그런 친구도 있고, 그런데 가령이는 뭐 하고 싶어요?
뭐?
응.
나 끝.
끝! 끝! <laughs> 가령이 끝! 끝! 이제 또 가져올 거지, 가령이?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그거는 비닐이 쌓여있네. 새 책이네. 이거 뜯지 않았네. 어떻게 할까요?
이걸.
야, 이건 뭐?
왜 곰 싸져 있지?
비닐이 새 책이라.
왜 곰 싸져 있지?
곰이 싸져 있어?
응.
곰이 싸져 있어. 곰이 싸져 있네.